안녕하십니까. 군산에서 코로나십구 집단 감염이 또 발생했습니다. 이번에도 현장 선별진료소가 마련돼 검체 채취가 이루어졌는데요. 확산세가 심각해서 뒤따르는 차단 방역만으로는 한계에 부딪히는 모습입니다. 본격화된 코로나십구 확산세에 이어지는 연말과 수능 상황은 전북 방역망의 시험대가 될 전망입니다. 강동엽 기자입니다.
군산의 한 신축 아파트, 선별진료소가 마련돼 있고 검사를 받으려는 발길이 이어집니다. 아파트 현장 사무소에서 코로나십구 집단 감염이 확인된 겁니다. 군산은 지인 모임들로 시작된 확산세에 또다시 집단 감염 양상이 나오면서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. 직원과 가족 등 확진자가 나온 도내 한 대형 사업장은 이틀간 작업이 중단됐습니다.
감염 경로를 알 수 없어 확진자의 이동 동선에 대한 추적을 통해 감염 경로 파악에 총력을.
익산에서도 자가격리자가 격리 해제 전 검사에서 잇따라 양성 판정을 받았고 전주도 확진자가 발생했습니다. 지난 일월 첫 확진자 발생으로 전북의 코로나십구 악몽이 시작된 지 십 개월. 최근 코로나십구 양상은 이전과 달리 심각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. 십일월 이전에는 서울 사랑제일교회나 방문 판매, 타 지역 연관 확진자가 주를 이루었고 지역 내 감염도 금세 안정을 되찾았습니다. 하지만 군산과 익산 등 인구 밀집 지역에서 감염 경로를 알 수 없는 확진자가 잇따르고 집단 감염도 나타나면서 차단 방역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. 또 활동이 많은 젊은 층의 확진이 두드러지는 점도 걱정입니다.
오십 대 이하 젊은 층 감염이 대부분이고 또 지인 간, 가족 간 감염이 대부분이어서 확산세가 쉽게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.
사정이 이렇다 보니 전북은 확진자 한 명이 감염자를 최대 두 명까지 만들어내고 있는 상황입니다.
음식점에서, 카페에서 다양한 내용으로 만남이 이어지면서 전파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. 위중한 상황이라고 하는 거를.
여기에 수능이 끝나고 연말연시 분위기에 휩쓸려 확진자가 더 늘어나지 않을지 방역당국의 긴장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. MBC 뉴스 강동엽입니다.